안녕하세요. 빨간망토차차의 미니어처 액괴입니다. 제가 지금 손으로 손캠하고 있는데 캠은 아니지만 손폰? <laughs> 뭐래? 네, 어쨌든 해보겠는데요. 제가 아주 전에 이 거치대를 샀답니다. 근데 이 거치대는 쓴 적이 있어요, 사실. 근데 그 영상이 망해가지고 안 올렸거든요. 끊겨가지고. 그래가지고 이 거치대도 한 두 번 썼지만 그게 영상 망해가지고 한 번도 보신 적이 없으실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이 스탠드에 매달아서 했었죠. 이 스탠드에 매달아서 했었죠. 근데 제 생일 파티 동영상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그 핑크슈가님이 거치대를 하셨어요. 제가 각도에 따라서 이렇게 괴상하게 했지만 어쨌든 핑크슈가님이 주신 선물 중 하나가 얘거든요. 그래가지고 얘를 이제부터 쓰려고 해요. 아주 가끔 촬영 방식이 좀 좁은 화면이 필요할 때는 이 거치대를 쓰겠고, 하지만 대체로 이 거치대를 써보겠습니다. 이 거치대를 썼을 때 화면은 네, 이렇게 돼요. 이 거치대를 쓰면은 네, 이렇게 됩니다. 네, 근데 저는 이렇게 하고 쓸 겁니다. 근데 이게 너무 유연성이 좋아서 네, 이렇게 쓰겠습니다. 뭐 가끔에 따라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뭐 거치 방법이 바뀔 수도 있지만 그래도 잘 봐주세요. 뭐래? 안녕.